자, 우리가 사순절기를 지내면서 예수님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포기하셨는가를 말씀 속에서 기억해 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주변에 에, 돈도 포기를 하고 시간도 포기를 하고, 내가 어디에 좀 가자 그랬을 때에 어, 시간을 포기하고 나와 동행해 줄 수 있고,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손을 내밀었을 때에 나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체적으로는 부모님이 가장 큰 나를 위한 희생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라 그래도 부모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내가 너희들의 사장이다, 너희들의 감독이다, 너희들의 대장이다 말씀하시지 않고 아버지다, 가정적인 표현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러면 포기하신 게 무엇이 있을까? 자, 제일 처음에는 오늘 본문 육 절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포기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 등이고 예수님은 이 등이고 성령님은 등수가 없거나 아니면 있으면 삼 등이고 이렇게 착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닙니다. 오늘 여기에서 하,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라는 거죠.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은 한 덩어리입니다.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으니까 삼위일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 속에 없습니다. 그건 우리가 인간이 그냥 이해하기 편리하도록 그렇게 표현을 했을 뿐이지, 예수님이 두 번째고 하나님이 제일 높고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그 자체라는 거예요. 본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예수님이 스스로 나는 내 영광, 내가 하나님이라 그래가지고 너희들이 하나님에게 하듯이 내게 해라, 그렇게 내가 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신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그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뉴스를 들으면서 권력 다툼이라는 것들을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뭐 당이 달라서 서로 다투고 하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고, 같은 당 안에서도 서로 예, 자기 자신이 잘났다 그러고 이렇게 하는 그런 인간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속에서도 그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가 크다, 내가 크다, 뭐 이렇게 가고, 예수님의 제자지만은 그렇게 예수님의 설교를 많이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가까운 거리에서 가장 많이 받고 한두 달이 아니라 삼 년 동안이나 그렇게 같이 예수님과 걸음을 같이 했던 제자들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었다는 거죠. 지금은 좀 바뀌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때 어떤 지역에 가령 경산시에 무슨 행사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앞에 기관장이 앉는 자리를 배석해 놓습니다. 그때에 어느 지역 없이 다 그런 자리 다툼이 있었는데, 보통 지역의 한 지역의 삼 대 기관장이라 그러면은 시장이나 군수, 이 뭐 당연히 서열 일 위로 누구나가 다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 위하고 삼 위가 문제예요. 여러분 생각 속에는 이 위가 누구인 것 같습니까? 이 이 위, 삼 위 자리 다툼을 하는 게 누군가 하면은 경찰서장하고 교육감하고 교육장하고 두 사람입니다. 서로 네가 크다 내가 크다는 거예요. 영광의 자리에 앉고 싶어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뭐 가령 우리가 어떤 행사가 있어가지고 경찰서장님을 초대했다 그러면은 경찰서에서 제일 먼저 알아보는 게 시장님이 가시느냐. 시장님이 참석한다 그러면은 서장님이 오세요. 시장님이 안 오신다 그러면은 지도 안 옵니다. 왜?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냥 가겠느냐, 이런 마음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교육, 교육장하고 이 그 경찰서장하고 서열 다투면 막 그 담당 직원들이 무대에서 의자를 내팽개치고 그렇게 할 만큼 그 자리 다툼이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변했겠죠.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근데 우리 인간들의 마음속에는 영광의 자리, 박수 받는 자리에 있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은 교회도 얼굴을 드러내놓고 많은 교인들 앞에 설 수 있는 성가대는 서로 하려고 그러면서 저 주방 한 구석에 가서 그렇게 밥하고 음식을 하고 설거지하는 곳에는 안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빵하고 우유하고 사가지고 그렇게 먹고, 교회 청소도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청소 용역 업체에다가 줘서 그렇게 합니다. 그 우리 청소년 무료급식이 처음 시작할 때에 대구에 있는 큰 교회 이름만 대도 아는 그런 교회들이 어 이제 그때는 반찬 나누기를 했어요. 우리처럼 뭐 밥하고 반찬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반찬을 이제 갖다 줬습니다. 집집마다 반찬이 제일 필요하고 그게 요긴하게 쓰이니까 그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교인들이 열심을 갖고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다 이제 지쳐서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고 신앙도 지친 거예요. 그래 다 포기해 버립니다. 그냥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반찬 공장에다가 이야기해가지고 돈 주고 반찬을 사서 교회에서 그걸 나눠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다 결국 문 닫았습니다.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얼굴 나는 일 좋아합니다. 예, 영광의 자리에 앉기 좋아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본체신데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만치 귀한 존재고 대단한 존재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별것 아닌 것 같고 뭐 일요일 되면 고리타분하게 성경 들고 예배당이나 다니는 그런 사람들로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예수님이 보시기에 아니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정말 거룩한 백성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영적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천국 생활을, 천국의 그 모든 영화로운 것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 가운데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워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대접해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비워가지고 어디까지 나타나셨느냐? 종의 형체를 가지사. 여러분 구약시대 지금도 아프리카나 저런 곳에 가면은 어, 부엌 일을 하는, 주방의 일을 맡아서 하는 그러한 집 안에 있는 종들, 어, 옛날에는 다 노예들을 끌고 와서 시켰지만 지금은 이제 돈을 주고 그렇게 이제 시키는데, 예, 주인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세수할 수 있는 따뜻한 물을 준비하고, 주인이 세수하고 있을 때 타월을 손에 들고 옆에서 기다리고, 식사 때 되면은 주인이 맛있어 하는 음식들 전부 다 서빙해서 다 해놓고, 하여튼 뭐 빨래 세탁이고 설거지고 뭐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이런 것을 옛날에 우리 한국에서는 식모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런 역할을 다 하는 게 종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 본체신데 하나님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섭섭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스스로 종의 형체가 돼가지고 우리를 돕는 자, 우리를 위하는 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상상 이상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밑바닥까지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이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내 잘났다 그러고 나 알아달라 그러고, 예, 나한테 박수 보내고 꽃다발 달라고 이러한 생각을 갖는 것은 신앙적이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라고 그 본체의 형상이라고, 하나님 본체의 형상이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아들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시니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우편에 예수님이 앉으셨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천국 생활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선교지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 보면 참 대단한 게 우리 한국의 이 괜찮은 생활, 여러분 한국에서만 살 때는 예, 사니 모사니 뭐 이따위 나라가 있니 이게 나라냐 어쩌고 개사치만은 바깥을 이렇게 외국을 두루두루 다녀보면은요 우리 한국같이 이런 나라가 잘 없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리고 이 사회 기반 시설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 아프리카 같은 정말로 한국 생활의 이 영화로운 생활, 편리한 생활을 다 포기하고 그곳에 가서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다는 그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선교사님으로 선교지에 나가 있는 그 자체가 대단합니다. 선교지에서 무슨 일을 하고 안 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영화, 영화로운 그 천국 생활을 포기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자체가 우리로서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부귀, 영화, 편리함, 그 모든 영광스러운 자리를 전부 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교지로 가라고 부르시면은 여러분 두말하지 아니하고 한국 땅에 있는 모든 것 다 미련을 버리고 떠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멘 하기가 어렵죠.
예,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있는 말씀도 예수님을 가져다가 선지자 이사야가 그와 같이 말씀을 했어요. 그는 예수님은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고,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병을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하여 멸시를 당하였고 보지도 않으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했다. 정말로 인간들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지만 환영받고 박수받고 꽃다발 받는, 받은 것이 아니라 멸시, 천대, 구박, 외면, 천박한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받았다는 거죠. 선교지에 그 교회 단톡방에 올려드린 것처럼 필리핀 이재국 선교사님이 이제 <clears throat> 그 외국인 등록증, 그래 필리핀 땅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다라는 그 외국인 등록증을 받아야 자유스럽게 어디를 갈 수 있고 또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작년 십일월 달에 신청했는데 지금이 삼월 달인데 아직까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안 나왔을 뿐만 아니라 된다 안 된다 왜 늦게 나온다 이 이야기조차도 없다는 거죠. 우리나라 같으면 청와대 민원관입니다. 그리고 담당 공무원 징계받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근데 어제 연락이 왔는데 보니까 여권은 나왔대요. 여권은 나왔는데 그 아이디 카드가 안 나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번에 베트남에 같이 동행을 못 하겠다고 그 부인 되시는 박성효사님만 혼자 그렇게 오시기로 그렇게 결정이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선교지에서 그렇게 무시당하고 그렇게 인정 못 받고 그런 자리에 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위한 희생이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위한 일이라는 거죠. 우리 박성훈 선교사님, 안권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파라과이에 오래 계셨지만은 그쪽에서의 생활이 하나부터 열까지 어떻게 보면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 가지고 그렇게 가서 어떻게 보면 봉사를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정상적으로 모든 것을 해주면은 그나마 좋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지 아니하고 외국에서 왔다 그래서 무시하고 돈 뜯으려고 그러고 이런 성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그 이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로부터 존재감이 없어요. 인정받지 못하고 멸시, 천대 모든 것을 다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팔 절 가운데 보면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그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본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기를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그 천국에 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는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뒤로하고 이 인간들이 사는 이 악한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왔어도 인정받지 못하고 멸시 천대를 받고 존재감 없이 그렇게 사셨다가 결국은 죽기까지 했다는 거죠. 목숨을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돈을 한 천만 원 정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일박 이일 정도 시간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의 목숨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악하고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남을 위해서 뭘 희생을 한다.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그 부귀 영광, 그 좋은 자리를 다 박차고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오셨어도 멸시 천대를 받으시고 마지막에 목숨까지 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를 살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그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 땅에 있는 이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역사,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모든 교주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들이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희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아니죠. 시간을 착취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물질을 그렇게 다 빼앗아서 자기 배를 불렸을 뿐이지 자기 자신을 버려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했던 그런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이야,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거구나. 목숨을 줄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걸 우리가 깨닫게 된 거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그만한 사랑 받았으니까 우리도 그만한 사랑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요한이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의 기본적인 사랑이 그겁니다. 내가 저들을 사랑하는데 저들을 위해서 목숨을 줘야 된다. 부모 되신 여러분들, 자식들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셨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자식이 있는 한은 자식을 위해서 더 희생하셔야 돼요. 예, 자식을 위해서 더욱 더 기도하시고 물질적으로 서포트 해주시고 그들을 관리하고 그들을 돌봐주는 게 당연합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기를 지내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시고 존귀하시고 하나님 본체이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희생하셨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위해서 내가 시간을 좀 내고 물질을 내고 마음을 쓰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에 인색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 사랑을 전적으로 목숨까지는 못 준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시간이나 재능이나 물질이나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사순절기 지내는 동안에 인색한 마음은 다 풀으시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풍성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제가 광고 시간에 우리 아이들 그 만 사천 원짜리 먹이자고 그랬는데 내 한 끼 금식, 금식했다고 한 사람 분만 그렇게 하지 말고 좀 넉넉하게 풍성하게 헌금하십시오. 넉넉한 사랑을 베푸십시오. 달리 어떻게 사랑을 내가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교회 이름으로 교회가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에 여러분들의 마음들을 모으고 사랑들을 모으게 되면은 하나님에게는 영광이 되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도 어, 정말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꼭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셨는가, 희생하셨는가를 잊지 말고 늘 살아가셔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존재감 없이 대하는 것 때문에 섭섭하게 여기지 말고, 예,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지 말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나를 위해서 이렇게 포기하시고 희생하셨다는 걸 생각하면서 영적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예수님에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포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예수님 때문에 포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